네, 안녕하세요. 권도현입니다. 오늘 드디어 모든 공식을 다 저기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올렸고요. 이제 제, 제가 다 맞춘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일단 지금 제가 큐브를 섞도록, 섞고 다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지, <clears throat> 제가 오늘 그 다 맞추는 방법과 모든 예외형 그런 공식을 다 알게 됐는데요. 오늘 설명을 모두 다 드릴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딱 공식은 한 가지인데 그 공식만 있으면은 큐브를 다 맞출 수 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거 딱 한 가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저도 웬만해서 그 공식으로 다 맞췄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리고 그때 두 가지 공식을 저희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하다가 그런, 나 그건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직접. 죄송합니다. 지금 카메라가 쓰러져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는 다른 영상에서 나와 있고요. 자, 이제 이게 문제죠. 여기서 제가 그때 이런 경우를 몰랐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알게 됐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개. 두 개가 이렇게 탱크 모양이 만들어졌죠. 이건 상관하지 마시고요. 이거는 탱크 모양이 만들어지셨다면 둘 다 탱크 모양이 맞춰진 것 중에 오른쪽에 있는 걸 보세요. 그 다음에 위를, 아, 아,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걸 봐주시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해주시면 모든 탱크 모양이 다 맞춰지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맞춰졌죠? 그리고 이제 여기 노란색을 다 맞춰야 되는데요. 잠시만요. 노란색 맞추는 영상은 다른 도형권이라고 치면 여러 개의 영상이 있는데 그중 하나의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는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이 영상에서.
저 이제 이렇게 다 맞춰져 있는데 여기서 이제 지금 이렇게 두 개가 색깔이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색깔이 같고 나, 나머지 세 개는 다 다르죠. 근데 여기 다 같거나 다 같으시면 그냥 그때 제가 알려드렸던 공식을 어, 안 알려드렸죠. 잠시만. 그거는 이제 나 조금 이따가 알려드릴 거고요. 여기 두 개, 두 개, 이렇게 다른 경우가 있는데 일단 지금 여, 여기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은 두 개가 있는 거를 아무데나 그냥 이렇게 돌려줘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보는 걸 추천합니다. 그 위를 보세요. 그러면 노랑, 다 맞춰진 노란색 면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공식을 써주셔야 되는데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두 번 돌려줍니다. 다음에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두 번 내려주시면 이렇게 모든 면이 다 맞춰지게 됩니다. 일단 이런 경우가 있고요. 잠시만요. 자, 이렇게 보시면 그때 제가 설명 안 드렸던 예외형입니다. 조금 다른 방법이죠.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색깔이 다 같다면 이 네 면 중에서 아무데나 봐주세요. 어디 여기고 저기고 상관없이 그냥 아무데나 봐주시고 공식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때 제가 알려드렸던 공식인데 두, 위로 두 번 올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색깔이 같을 겁니다. 잠시만요. 아무 색깔이나 돌려도 이렇게, 이렇게 색깔이 같습니다. 위로 두 번 올려주시고 이쪽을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위로 두 번 돌려, 올려주시고 이쪽으로 돌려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밑을 봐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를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그것을 위를 봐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다 돼 있을 겁니다. 하지만 색깔까지 저와 똑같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하여튼 이렇게 네 개, 네 개, 이렇게 세, 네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돼 있을 건데 그 다음엔 여기를 두 번 위로 올려주세요. 이렇게 됩니다. 하나, 둘, 셋. 두 개 똑같고 하나는 다르고. 그런 다음에 다시 그거에 밑을 봐주세요. 그럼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색깔까지 같다는 소리는 아닙니다. 이건 역시. 그 다음에 두 번 이렇게 원상 복귀를 해주신 다음에 그것을 위를 봐주세요. 그러면 이런, 이런 모습이 돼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아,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위로 두 번 올려주시면, 자, 그때 제가 설명드렸던 한 면이 맞춰지고 이런 경우가 나옵니다. 이것은 제가 이미 올린 영상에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따로 여, 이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지 않을 거고요. 그렇다면 이제 한 번 더 다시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식이 그렇게 어려, 어려운 건 아니고요. 만약에 이런 것을 기억하기 힘드신 분이라면 종이에다가 적어놓고 천천히 보면서 계속, 저도 옛날에 잘 못할 때는 종이에다가 써놓고 보면서 연습을 했는데, 잘 <clears throat> 공식을 기억 못하시는 분이라면 종이에다가 써놓고 매일 그것을 따라 하시면은 어느, 어느 순간에 손에 익어서 그냥 제가 이거였나 저거였나 이렇게 생각하는 틈에 그냥 손이 움직여서 맞춰지게 됩니다. 생각보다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막 돌리다 보면은 계속 숙련이 된 상태에서 숙련이 된 상태에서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막 돌리다 보면은 맞춰지게 됩니다. 숙련이 많이 되셨다면. 저는 지금 종이 쓰는 방법으로 계속해서 이런 공식을 알게 됩니다. 일단은 또 나왔네요. 방금이랑 똑같은 경우입니다. 한 번 더 복습하는 과정에서 한 번 더 해봅시다. 이렇게 두 개가 탱크 모양이 나왔다면 이제 아까처럼 오른쪽으로 봐주세요. 두 개. 그 다음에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해주시면 다 맞게 됩니다. 여기가 탱크가 탱크 모양이 다 맞게 되면 이제 잠시만요. 자, 이렇게 제가 여기까지 맞추는 것은 이미 도형권이라고 치시면 다른 영상에서 알려드렸고요. 그래서 따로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 드리지 않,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이 층까지, 이 층에서 노란색이면 다 맞추기 그런 건 제가 올린 다른 영상이 있고요. 일단 지금 할 것은 이렇게 두 개가 똑같은 걸 찾아주세요. 두 개가 똑같은 걸 찾아주신 다음에 아까처럼 이번엔 조금 빠르게 할 겁니다. 왜냐면 아까 다 알려드렸기 때문에 똑같은 공식입니다.
이것에 위를 봐주시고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내리고 내리고 해주시면은 큐브가 방금과 똑같이 다 맞게 됩니다. 일단은 이런 것만 아신다면은 큐브는 다 맞출 수 있고요. 이상 권도현의 영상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큐브를, 큐브 초급부터 끝까지 다 맞추는 것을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이 큐브와 메가민크스, 사사 큐브, 오 큐브 여러가지 큐브를 이제 구입해놨는데 그거 일단 이 큐브 먼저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 다른 분들한테 배워서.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이 큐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